그냥 다 같이 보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바람 인사이드라는 사이트가 최근에 새로 생겼나봐요. 여기 보면은 이제 사람들 추억팔이, 바람의나라 추억팔이 하는 사이트 같은데, 근데 여기 보면은 뭐 포인트 뭐 이렇게 12간지 3다리 이러면서 제가 봤을 때 이거 토토 사이트 같거든요. 이 토토 사이트 아니야? 근데 보면은 운영자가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추억 회상 타임캡슐 이러면서 달맞이 고개 이러면서 추억팔이 하자고. 12지신 유적 남쪽 구버전 삭제 반대 집회. 아, 이게 아까 말했던 그거구나. 구버전 살려라, 구버전 살려라, 구버전 삭제 결사 반대. 미친 넥슨. <laughs> 돈돈돈 10만전. 초혼빵. 와, 진짜 와, 이거 보면은 소름 돋지. 이 장면 보면은. 와, 초혼빵의 추억. 또 뭐 있냐 여기. 퀘스트, 참수 퀘스트, 해파리 퀘스트. 와, 이거 보니까 옛날 생각난다 갑자기. 옛날에 막 가이드북 가면 전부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이거 보면서 와, 용반 옵션 좋다 이러면서 막 그랬거든. 내구도 5만이나 되네? 와, 수리가 된다고? 와, 떨어지지도 않네 이러면서. 희귀템 실 2002. 이건 희귀템이다. 인정. 가랬다. 이건 처음 보네. 뭔데 사이트 아직도 안 닫고 있대요. 이게 최근에 생긴 사이트인데 바람 추억팔이를 하려고 만든 사이트인 것 같아요. 카툰 가면은 재밌는 거 만들었다고. 부여 전쟁로. 기원전 해모수에 의해 세워진 이래 부여는 왕의 나라가 아니었다. 허나 부여를 지배한 건 왕뿐이 아니었다. 자신들의 세력을 키웠다. 세월이 흐르고 문파들은 이제 그들의 이익만을 위해 싸웠다. 문파들의 치열한 혈쟁으로 부여에는 피바람이 불었다. 떡개파였다. 시체의 썩은 냄새가 요동을 쳤으니. 야, 잘 만들었다. 근데 정체를 대라. 저놈을 끌고 오거라. 오, 야, 잘 만들었네. 이놈이 궁수. 와우, 잘했네.
부여왕에게 전하라. 오만한 인간들아, 너희 죄가 용궁까지 뻗쳤다. 나 청해 태자가 부여를 멸하겠다. 야, 이거 다음 편 기대되네. 한번 봐야겠다. 다음 편도 좀 보고 싶네. 아, 다음 편은 왜 움짤 아닌데? 아, 노잼이지 이러면. 움짤로 만들어줘야지. 공자님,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태자 전하. 왕실 최적의 자객단이라 재밌어지는군. 크크. 할래. 좀 노잼인데? 좀 노잼이다. 이거는 이번 건 좀 노잼이네. 구슬의 바람일기. 바람을 시작한 지 3일. 돈도 없고 구걸이나 해볼까? 불쌍한 저에게 돈 좀. 님 겨창요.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때부터 일주일간 구슬은 열심히 돈을 벌었다. 일주일 후 10만원이다. 끈옷을 샀다. 점점 시세에 눈을 뜨고 있었다. 그렇다고 맨날 구걸은 할 수 없고 어쩐다. 허접하지만 2편도 기대해주세요. 2003년도래 이때가. 존나 귀엽다. 한 펀만 주세요. 오늘도 구슬은. 그런데 또 쟤야? 며칠째야? 이젠 100원은 무시한다 이거지. 할 수 없이 국어를 포기한 구슬. 할 일 없이 돌아다니던 구슬. 끈옷 20만원에 사혀. 헉, 나는 10만에 샀는데 팔았다. 감사 감사. 구슬 장사하는 법을 깨닫다. 2001년 겨울에. 이거 2001년 만화야? 구슬은 20만원으로 7교칠선을 18만원에 샀다가 20만에 팔면서 장사를 시작했다. 며칠 만에 50만원을 벌었다. 친구도 사귀었어요. 돈 50만원에 평민이지만 너무 기뻤어요. 감옥에서 주로 놀았어요. 7교칠선을 24만원에 급구 뛰어가서 바로 팔았다. 와, 감사 감사. 그런데 어째서 24,000원이 있나요? 내가 사기를 칸 떠먹는 것인가? 다시 일어나. 다시는 사기에 넘어가지 않으리. 어느 날 타이밍합니다. 셋이 마을로 가는 곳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냐? 벌초를 하고 오세요. 개비도 샀다. 아휴, 존나 추억이네 진짜. 4편이 없네요 보니까. 홍.